우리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자신의 죄를 용서받기 위하여, 새 힘을 얻기 위하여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의 어떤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도 아니고 하나님과의 교통함이 전제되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내 삶 속에 이루기를 원하는 것이 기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자체는 보다 더 큰 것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면 이 땅에서 이루지 못하는 것들, 때로는 의술로 해결하지 못하는 것, 돈과 권력과 지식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을 이룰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늘 하나님 앞에 기도를 힘쓰고 감사함으로 깨어 있는 자가 될 때에 그 기도의 응답이 빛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나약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을 힘 있는 사람, 아름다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인간의 영혼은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에 진정한 힘을 갖게 되고 기쁨을 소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함께하는 기도의 사람은 매사에 자신감이 있으며 분명한 확신과 기쁨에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죽음의 십자가의 길로 나아갔던 예수님 역시도 기도로 당신의 삶을 충전시키며 승리의 길을 가졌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거리는 기도의 횟수에 있는 것은 아니지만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는 기도의 횟수와 기도의 관계가 친밀해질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더 크신 은혜와 능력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충전을 하십시오. 기도는 엄청난 능력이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기도는 권세이며 능력이며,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며, 기도는 세상을 변화시키며, 무엇보다 기도는 내 자신을 변화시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기도는 축복의 원천이며, 기도는 믿음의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며, 기도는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가장 위대한 도구라는 사실입니다. 이 기도를 소홀히 하지 않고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가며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 누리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역시도 기도를 통하여 변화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만을 새롭게 하는 이와 같은 모습이 아니라 기도의 능력과 기도의 힘을 통하여 우리의 삶에 참된 변화를 이루어야 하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삶의 터전을 기도로 이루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기도를 이루어가는 몸된 믿음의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